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valuation 알려드리는 남자 여의도 딜링룸 출신 맹정애미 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츠테크놀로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에서 중요한 지지선에 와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방산주 테마의 하나로서 칠월 중순까지 각광을 받았는데 그 하락세 또한 너무나 가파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어찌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 시가총액이 천백억 원대라 방산주 흐름에 따라서 시세만 잘 타면 더 크게 편하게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우선 들고요. 이십삼 년도의 실적은 연간 매출액 이십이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이백십육 퍼센트 증가, 그리고 동사의 주요 고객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시스템, 현대로템, 방산주들에게 부품을 공급하면서 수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 년 연속 최대 매출 달성 전망되고 있습니다. 회사 소개 잠깐 해보겠습니다. 구십구 년에 설립이 됐고요. 무기체계, 싱글보드 컴퓨터, 컴퓨터 장치, 주변기기를 공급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주요 고객별 비중 엘아이지 넥스원 오십일 퍼센트, 한화시스템 칠 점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최근에 매출액이 증가한 것은 매출 비중이 높은 싱글보드 컴퓨터, 군용 전시기, 무기 탑재용 컴퓨터 장치 등이 각각 이렇게 증가했고, 그리고 수익성이 크게 개선했다고 합니다. 매출 원가율도 효율적인 비용 관리 등으로 특히 낮아졌다고 하고요. 구백육십억의 수주 잔고 중에 이십사 년에 매출 전환 가능한 수주는 육백팔십억 원 수주라고 합니다. 대표이사분이 엘아이지 넥스원 출신이고요. 아마도 엘아이지 넥스원 향으로 영업을 계속 해오셨을 것이다 라는 추측 가능합니다. 가혹한 군 운용 환경에서 신뢰성을 보장하는 방산용 embedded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고 하고요. 연혁은 다음과 같고 역대 매출액이 올라가다가 주춤했다가 지금 성장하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이사분이 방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명확하시기 때문에 이런 각 지상, 항공, 해양 가릴 것 없이 여기에 해당하는 제품들 생산하고 있고요. 포트폴리오가 다양합니다. 수주잔고 현황 구백육십억으로 다음과 같고 신규 수주금액, 연말 수주잔고 이렇게 나왔죠. 저는 이 오른쪽에 기간별 수주 현황 그래프가 참 의미가 깊었는데요. 대표이사분이 상당히 솔직하시다. 그리고 기업의 이런 부분들이 스타일에 긍정적이다 라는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올해 육백팔십억 수주라고 말씀드렸던 부분 여기 반영이 돼 있고, 지금 각 연도마다 이렇게 현재까지 받아놓은 그림을 숫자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향후에 채워야 한다는 건데 이거를 하얗게 이렇게 표시를 함으로써 어떤 우리는 이 정도는 할 거야 라는 의미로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다른 면으로 우리는 지금 이거밖에 못하지만 이 부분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 같기도 하고 두 가지 의미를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들이 명확하지는 않지만 이 현대로템이나 엘아이지나 이 기업들의 수주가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흰 공란들 다 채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매출액 현재 올해 육백억대 예상하고 있고요. 이에 따른 영업이익 처음으로 백억대 달성도 가능하다라는 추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츠테크놀로지의 투자 포인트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각국의 군비 경쟁 본격화에 따른 K방산 수혜, 이의 건수는 사실상 전쟁 또는 대립하고 있는 그런 전세계 건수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에 따라 분명히 K방산의 수주가 늘어날 것이다 라는 기대가 반영돼 있겠죠. 이 얘기인 즉슨 돈이다. 군비를 늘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기대되고 K방산에 따라서 코츠테크놀로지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현대차 증권에서는 동사에 대해 광산의 리바이스, 방산의 코츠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투자 포인트는 방산에서도 컴퓨팅이 중요해짐에 따라 동사의 embedded computing을 중심으로 한 성장 가능성이 높아졌고, 주요 고객사들이 해외 수출 확대 지속에 따른 수혜 및 과거 개발 프로젝트들의 양산화에 따른 성장세 기대임, 그리고 방산용 embedded 시스템의 수요는 증가한다. 첨단 무기 체계가 첨단화할수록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사가 주력하는 방산용 embedded 컴퓨터는 안정성과 성능 보장을 위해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소프트웨어의 중요도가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케이투 전차에 들어가고 있고요. 현대로템의 루마니아 수출, 폴란드 계약, 한화시스템, 넥스원, 한국항공우주 제품이 확대 적용할 것으로 전망돼서 성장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적에 있어서 매출액 육백오십억 원대 영업이익 십팔 퍼센트 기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valuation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어 그룹들의 valuation이 십사, 십구, 십삼. 음, 제가 알기로는 이거보다 현재 조금 더 올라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코츠테크놀로지에 대해서는 십일 점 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평균 십삼 점 오. valuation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기준으로 올해 당기순이익 팔십육억 원, 나누기 주식수 오백십오만 주, 약 천육백칠십 원 나오네요. 비슷한 숫자입니다. 피이알을 곱하면 만 구천 원대 정도 나오네요. 다소 아쉬운 수치이긴 하지만 다른 레포트에서 음, 국내 유사업체 평균 피이알 이십일 점 오로 하고 올해 실적 기준 십사 점 일 배라고 했을 경우에 약 한 이만 삼천 원대 정도가 적정 valuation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가격들이 반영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지난 엘아이지넥스원의 수출호재 발표와 함께 올랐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은 가격이 이렇지만 방산주의 호재와 함께 계속 튀어오르는 모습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요 내려앉은 이 점들을 기준으로 이렇게 이어가는 추세를 향후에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차트상으로는 단기적으로 좋은 움직임을 보였다가 외국인과 기관이 한번 빠져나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움직임은 일정한 방향성을 갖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방산주 테마의 인식으로 인해 단타성 매매를 좀 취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럴 경우 기관과 외국인이 빠져나간 자리를 개인이 메웠던 형국이다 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올 초부터 기관과 외국인의 어떤 뚜렷한 매수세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개인이 주 주체입니다. 하지만 증권사 매매 동향에서는 제이피모간이 다른 국내 증권사를 차치하고 압도적으로 순매수 일 등을 하고 있고요. 이 금액을 보면 평균가 생각해보면 약 한 삼십억 원어치 의미 있는 수량이라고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매물의 흐름 긍정적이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상장 이후 흐름 보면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분기별로 발표되는 방산주 실적의 여하에 따라서 워낙 수주잔고가 탄탄하고 K방산이 좋기 때문에 삼만 원 이상 갈 수 있는 흐름 만들어 줄 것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빅데이터 에이아이 모델을 적용을 해서 구독자분들께 추천 포트폴리오를 제공해드리는 모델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투자 성향에 따라서 알고리즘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안정 모델, 알파 모델, 베타 모델, long-term 모델 이런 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매매에 적합한지 아니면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큰 신경을 못 쓴다든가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이런 알고리즘을 적용한 모델을 디벨롭하고 있고요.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모델을 나름대로 검증을 해서 만들었고요. 방송에서 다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나름대로 기존에 했던 업무에서 적용을 한 이런 데이터들 좀 생성을 해서 나름대로 괜찮은 수익률을 보이는 이런 모델을 고객분들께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나름대로는 매력적인 수익률을 보여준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제공을 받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문자로 덜 불편하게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더보기에 공일공 오칠육오 공이사삼 이 번호로 구독 또는 상담 내용 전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수 있게 주요 공시, top 종목, 시장 종합 브리핑까지 해서 한 열다섯 개 종목 이내 이십 일간 열다섯 개 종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